안녕하세요. 종이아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렇게 생긴 총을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이건 제 창작입니다. 권총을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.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맞춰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쪽도 똑같이 이쪽에 맞춰서 이렇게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펼쳐주시고 이거를 반을 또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한 이 정도? 꼭 한 이 정도 정도 접고 이 정도 각도로 접고 이쪽도 똑같게 접어줄게요. 여기가 총의 손잡이가 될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 부분을 한번 위로 접어줍니다. 꾹꾹 눌러주세요. 이 종이가 좀 두꺼워서 되게 두꺼워졌네요, 종이가. 그리고 이 상태로 이걸 함몰 접기를 할 건데요. 먼저 함몰 접기를 할 땐 옆에 이 선이 있는데 이렇게 이 선을 접고 아까 접었던 이 선도 접어줍니다. 이쪽도 이 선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은 약간 반까지만 접어줬는데 반까지만 접은 거를 더 접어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반으로 이렇게 접고요. 이걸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접어주시면 손잡이가 돼요. 이제 거의 다 완성됐죠. 이 상태로 그냥 반을 접으면 총이 너무 두껍고 손잡이가 안 보여요. 그래서 가운데 선까지 이걸 한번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약간 좀 아주 약간만 약간 남기고 접어주세요. 안 그러면 반을 접을 때 이게 종이가 약간 이상해져서 아주 조금만 남기고 접어줄게요. 그리고 이 상태로 일단 꾹꾹 눌러주시고 이 상태로 반을 접어주세요. 반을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완성은 했는데 이기가 너무 두껍죠? 그래서 이 부분을 접거나 잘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접어줄게요. 일단은 접어서 없애줄게요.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. 이쪽을 약간 안으로 살짝만 접어서 약간 총구가 만들어지다. 이거를 뭐 풀이나 테이프로 고정해도 돼요. 아니면 그냥 이렇게 놔둬도 돼요. 그러면 완성입니다. 팡팡팡. 그러면 안녕. 안녕.